우리가 교회에 출석하면서 아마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믿음이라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혹은 하나님에 대하여 갖는 신뢰나 진실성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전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말 사전에 믿음이란 어떤 사실이나 사람을 믿는 마음, 그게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우리는 믿음장이라고 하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렇게 성경은 믿음을 정의합니다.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은 믿음이란 마치 어린아이가 그의 아버지를 믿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아주 적절한 표현인 것 같아요. 마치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믿는 것처럼 우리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믿음이다. 그렇게 스펄전 목사님은 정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삶을 유지하고 인간관계와 사회를 유지시키는 큰 밑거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 가서 음식을 먹을 때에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 이 음식 속에다가 독을 넣지 않았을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먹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믿음이잖아요. 버스를 탔다, 택시를 탔다, 비행기를 탔다. 이 기사가, 이 파일럿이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타는 거죠. 지난 오월 초에 엘에이에 연회에 갔다 오면서 보니까 이제 팬데믹이 끝났다고 그러는지 공항마다 왜 그렇게 사람이 많은지. 근데 그 비행기에 탄 사람들을 보니까요, 다 평안하더라고. 잠도 잘 자고 먹는 것도 잘 먹고 비행기가 가다가 떨어질 거라는 생각은 한 번도 안 하는 것 같아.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돈을 은행에다가 예금합니다. 그 어떻게 그렇게 맡길 수가 있나요? 은행을 믿기 때문이죠. 그죠? 이렇게 우리의 삶이나 이 사회생활 속에 믿음이라는 것이 베이직에 항상 깔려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기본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크리스찬에게 있어서는 이 믿음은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 읽어보니까 믿음이라는 말이 열한 번 나옵니다. 그리고 믿고 믿느냐 믿으니까지 합치면 믿음이라는 말이 열네 번 나와 있습니다. 또 행함이라는 말이 열두 번 나와 있습니다. 그냥 오늘 본문은 믿음과 행함이 다 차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 참된 믿음은 뭐냐? 믿고 행하는 거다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설교 제목이 참된 믿음이 뭐냐? 참된 믿음이 뭐냐라는 것이 설교 제목인데, 참된 믿음은 믿고 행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동안 뭐만 알고 있었어요? 믿는 것만 생각했잖아요. 행하는 것은 조금 뒷전이었어요. 그런데 온전한 믿음은 행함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행함과, 아, 믿음과 행함이 같이 있을 때에 참된 믿음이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야고보와 바울의 가르침이 상반되느냐 아니면 일치하느냐라는 걸 좀 생각해 보고 싶어요. 우리가 아는 바울의 서신들을 읽어보면 바울은 항상 강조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었다. 근데 오늘 야고보는 본문에 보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걸 두 번이나 쓰고 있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문자적으로만 보면 두 사람의 가르침이 상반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성경을 한번 봅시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이게 야고보가 가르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완전히 야고보의 얘기와 바울의 얘기가 판이하게 다른 것처럼 보여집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아니야, 율법을 가지고는 안 돼. 율법 소용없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어. 완전히 다른 것처럼 보여집니다. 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신득의라고 말하잖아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말을 이신득의라고 말하는데, 야고보는 이행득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행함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결론을 내리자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달라 보이지만은 상호 보완적이고 동일한 얘기를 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두 사람이 편지를 쓸 때 수신자를 우리가 이해하면서 그들의 가르침을 깨달아야 됩니다. 먼저 바울은 수신자가 주로 누구냐? 유대주의자들이 수신자들이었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은 바리새인을 위시한 많은 사람들이 율법주의자들 아닙니까? 그들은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고 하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 사람들이 유대주의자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하고 싶은 얘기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것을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믿음을 강조했던 겁니다. 반면에 야고보는 구원을 얻는데 지적인 동의만 가지고 충분하다. 지적으로 내가 예수님은 이런 분이니까 내가 그분을 알고 그분 믿으라고 하는 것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아니야, 지적인 동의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씀대로 행동으로 옮겨야 그게 믿음이야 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들이 가르칠 때 그 가르침을 받는 수신자들이 누구냐? 바울에게 있어서는 유대주의자들이 되다 보니까 믿음을 강조했고, 야고보에게, 야고보에게 있어서는 지적인 동의만 가지고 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아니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야 라고 말하고 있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는 두 사람이 관심 가지는 신앙인들의 수준이 바울은 초신자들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야고보는 이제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다고 고백하는 성숙한 어느 정도 장성한 성도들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갓 예수를 믿고 회심한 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다 보니 자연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강조하고 있을 수밖에 없죠. 근데 야고보는 이미 구원받은 신자, 이미 신앙을 고백한 그 신자들에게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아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어린아이처럼, 에? 갓난쟁이처럼 젖달라, 뭐 내 기저귀 갈아달라 징징댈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성숙한 신자가 되었으면 새로운 삶을 살아야 돼. 너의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줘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따져보면 야고보가 가르치는 가르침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바울의 가르침과 일치한다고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동의하십니까? 바울의 가르침이나 야고보의 가르침이 일치한다고 저는 봅니다. 바울은 믿음의 목적을 강조했습니다. 믿음의 목적, 구원받는 것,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 것, 여기에 포커스가 있었다면 야고보는 믿음의 결과, 믿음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변화된 삶 아닙니까? 예수 믿고 변화되자, 그런 말 많이 들으셨죠? 그게 야고보의 포커스예요. 똑같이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야고보는 이제 구원받았으니 변화된 삶이 나타나야 된다, 행동으로 보여줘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와 바울의 가르침이 일치한다라는 것을 오늘 분명히 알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행함이 없는 믿음의 위험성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지적인 믿음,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그 교리적인 것들을 동의하고 찬성하는 것을 일종의 지적인 믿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과연 성경을 그동안 읽었고 수없이 많은 설교를 들었고 그 말씀들 중에 몇 프로나 실천했습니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라고. 과연 지금까지 들은 말씀의 몇 프로나 내가 실천했느냐? 이게 참 문제입니다. 한국의 기독교회사를 보게 되면 초창기에는 우리 크리스찬의 수가 매우 적었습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것은 그 적은 그리스도인들이 한국 사회를 뒤집어 놨어요. 할렐루야. 실감이 안 납니까, 여러분? 적은 숫자의 크리스찬이었지만 한국 사회를 뒤집어 놨다.
독립선언서 삼십삼 인 가운데 대다수의 숫자들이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독립을 하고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에 기라성 같은 역할을 했던 인물들이 다 크리스찬이었습니다. 비록 적었지만 엄청난 변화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건 뭐냐? 그들은 행동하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회를 변화시키고 그 세상을 변화시키는 획기적인 역할을 했던 거죠. 오늘날 어떻습니까? 기독교인의 숫자가 엄청나게 많아졌고 교회도 엄청나게 많아졌는데 사회는 안 변합니다. 사회는 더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이 행함이 없는 믿음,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믿음, 그것에 머물러 있다 보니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는 크리스찬이 되고 기독교가 되고 말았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야고보는 복잡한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주 실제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을 봅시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맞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 주변에 차를 타고 가든지 또 길을 걸어가다가 보면은 이런 분들이 손을 벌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감동하고 성령님이 뜨거운 마음을 주셔서 도와주라는 그런 메시지를 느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못 들은 척하고 거절하고 그냥 지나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형제자매는 첫째는 그리스도인 형제자매를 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꼭 예수 믿는 사람에게만 이렇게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우리는 행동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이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우리가 사랑하자는 겁니다.
어려운 형편에 처한 형제자매들을 볼 때에 그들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마시고 주의 자녀로서 그들을 뜨겁게 사랑하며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선행을 행하면 구원받는다, 그런 얘기 아닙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에게는 반드시 선행이 따라와야 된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선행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믿는 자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선행을 베푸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회에 해야 될 일 가운데 이 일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과부와 고아를 돌아보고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는 일들을 교회가 해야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걸 모두 다 교회에만 미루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개개인적으로, 즉 개개인별로 또 구제의 손길을 펼치고 사랑의 손길을 펼치는 일에도 앞장서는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가 하는데 뭐 내가 뭐 또 할 게 뭐 있어? 아니에요. 교회는 교회대로 여러분의 믿음의 백성으로서 개개인이 또한 이웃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펼치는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이 말의 의미가 오늘 우리에게 마음속 깊이 새겨지고 다가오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행함이 있는 믿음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는 것을 실제적인 예를 들어서 오늘 야고보는 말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예를 드는데 하나는 아브라함이고 하나는 라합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두 사람은 대조적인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의 조상입니다. 또 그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본을 보였던 사람입니다. 반면에 라합은 이방 여인이었으며 기생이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 보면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 라합의 이름이 올려져 있습니다. 할렐루야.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었지만 두 사람 모두 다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다고 야고보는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빈부귀천을 떠나서, 못 배우고 많이 배우고를 떠나서, 낮은 자 높은 자를 떠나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라합처럼. 먼저 아브라함의 믿음을 생각해 봅시다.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칫하면 아브라함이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고 행함으로 구원받은 것처럼 오해하기 쉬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굉장히 논쟁이 많이 되었던 말씀입니다. 이 무슨 소리냐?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는데 무슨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 얘기하고 있느냐? 많은 논쟁이 되었던 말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실제로 그렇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 먼저인지 아니면 독자 이삭을 바친 사건이 먼저인지 여러분 아세요? 뭐가 먼저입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게 먼저예요. 그 뒤에 독자 이삭을 바치고 그 뒤에 또 할례를 받게 됩니다. 할례 받은 것이나 독자 이삭 바치는 것은 나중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 이전에 이미 아브라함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자였다는 거죠. 그런데 희한하게 야고보는 여기서 독자 이삭을 바치는 것을 통해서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라고 야고보는 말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브라함이 먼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믿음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실체인 행함이 따라왔어요. 어떤 거예요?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 앞에 순종하지 않아요? 할례를 받으라고 할 때 할례를 받는 순종하지 않아요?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면서 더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고 더 올바른 신앙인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야고보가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독자 이삭을 바치는 것까지 나아가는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의 행함을 통해서 완전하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행함으로 성숙해지고 완전한 자리에 나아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진짜 믿음이에요. 라합의 믿음을 봅시다. 이십오 절에 보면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번에는 라합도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상반되는 말이 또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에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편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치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도다. 히브리서 기자는 기생 라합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얘기하는 것이고, 야고보 기자는 기생 라합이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말하고 있고, 꼭 상반되는 얘기를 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게 되면 라합이 정탐꾼을 평안하게 영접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것도 믿음이에요. 정탐꾼, 적을 어떻게 자기 집에 모시겠어요? 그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믿음이냐? 소문을 들었잖아요. 지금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역사를 일으켜서 여기까지 왔다는 걸 다 들었잖아요. 기생 라합은 여리고에 있던 기생 라합 아닙니까? 이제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침령할 텐데 우리 여리고성을 가장 먼저 공격할 거라. 이게 소문을 들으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살아있어, 하나님 놀라운 분이야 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탐꾼이지만 편안하게 자기 집에 영접했다는 거죠. 행동으로 옮긴 거예요, 믿음을. 믿지만 하나님이 이런 역사 일으켰지만 나 정탐꾼은 못 받아. 그렇다면 지식으로만 아는 믿음이었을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제 정탐꾼이 왔다는 사실을 알고 여리고성에 있던 지도자가 군사들을 보내어서 정탐꾼을 수색했습니다. 그때 놀라운 것은 기생 라합이 그들을 숨겼다가 탈출시키잖아요. 이건 자칫하면 걸렸다가는 자기도 죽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탐꾼들을 몰래 탈출시켜서 돌려보내는 그런 용맹성까지 보여줍니다.
그야말로 라합의 믿음이 행동으로 열매를 맺고 또 행함으로 더 믿음이 굳세게 표현되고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용맹한 믿음, 용기 있는 믿음을 라합을 통해 발견합니다. 이건 지적인 믿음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이었기에 가능했다는 것이죠. 자, 보세요. 아브라함이나 라합이나 믿음과 행함은 모순되는 것이 아니고 참된 믿음의 뿌리에서 이제 행함의 열매가 맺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두 사람이 잘 보여주고 있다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겨서 열매를 거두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열매가 있어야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참 교회에 나와서 믿음, 믿음, 믿음이라는 말을 귀가 따갑게 들었습니다. 근데 도대체 참된 믿음이 뭐냐? 지식적으로 알고 믿는 것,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믿음이 아니고 이제 믿는 자가 되었으면 그 깨달은 말씀을 실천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자리에 들어가게 될 때에 우리의 믿음이 참된 믿음이 되는 거고 살아있는 믿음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오늘 꼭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입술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한다고 믿음이 있는 게 아니고요, 행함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보여줘야 됩니다. 몸과 영혼이 다 중요하잖아요. 몸과 영혼이 다 중요한. 마찬가지로 믿음과 행함도 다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학생회 때 토요일마다 학생 예배를 드리고 이 부 순서가 있잖아요. 뭐 게임도 하고 그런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두 표로 딱 나눠가지고 하나는 믿음, 하나는 행함, 뭐가 더 낫느냐 논쟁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뭐 밤새도록 얘기해도 결론이 없죠. 믿음이 먼저다, 행함이 중요하다, 뭐 서로 싸우는데 끝도 없어요. 맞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믿음과 행함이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합니다. 올바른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입니다.
만약에 행함이 없다면 기독교는 하나의 사상에 멈추어 버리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사상이 아닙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 그건 기독교를 사상으로 전락시키는 겁니다. 기독교는 액티브한 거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하나의 이론이나 사상이 아니에요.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행동하지 않으면서 기독교를 사상으로 머물게 하고 이론으로 머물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기독교의 맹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이 기독교가 살아있게 만들어 주십시오. 어떻게? 행동하는 믿음으로. 오늘부터 내가 행동하는 신앙인이 되면 기독교를 살아있게 만드는 거예요. 죽은 기독교가 아니라 살아있는 기독교. 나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 그것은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